고려원 제품에 관련하여 교육 일정 공지를 해드릴게요. 2023년 6월 14일을 시작으로 6월 20일까지 고려원 제품에 대한 교육 일정이 짜여져 있어요. 화면에 일정을 띄워놓을 테니까 각 지역에 계시는 딜러분들은 일정에 맞춰서 교육에 참가하시기 바래요. 제일 먼저 6월 14일 수요일에는 부산지사에서 고려원 제품의 교육이 시작이 되어요. 6월 16일에는 서울지사에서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교육이 잡혀 있어요. 6월 17일에는 강원지사에서, 6월 18일에는 광주지사에서 교육이 있고요. 6월 20일에는 마지막으로 대전 본사에서 오후 2시부터 오후 4시까지 교육이 진행이 된답니다. 교육을 통해 좀 더 정확하고 좀 더 상세한 제품의 특징을 알고 필요한 분들에게 전달하면 필요 없는 오해 없이 자신있게 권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에코맥스 2차 교환이 마감이 되었다는 소식이에요. 에코맥스를 받는 것은 에코맥스를 신청하실 때 선택했던 각 지사나 센터로 가서 직접 수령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개별로 신청하신 분들은 신청하신 주소지로 발송이 되는데 착불료가 있으니 미리 준비하시기 바래요. 6월 13일부터 순차적으로 배송이 되니까 지사나 센터에 문의를 해보시기 바래요. 장착할 수 있는 설치점이 있는 경우는 장착 비용이 3만원이 소요가 되고요. 아직 설치점이 없는 지역은 설치에 대한 일정을 공지하기까지는 기다리셔야 해요. 혹시나 본인이 설치하거나 장착점 이외의 곳에서 장착하여 일어나는 사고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지 않으니 주의하시기 바래요. 아울러 3차 에코맥스 교환 일정도 공지가 되었는데요. 6월 26일부터 4,000대를 신청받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3차 때 신청하실 분들은 미리 날짜를 체크해 놓으시면 잊지 않고 신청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엑소리체 넘버원이 많은 인기와 관심을 받으면서 우려스러운 점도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엑소리체 넘버원은 화장품이지 치료제가 절대 아님을 꼭 인지하셔야 해요. 엑소리체 넘버원의 본래 목적이 미용을 위한 화장품입니다. 따라서 다른 분들에게 설명할 때 반드시 치료라는 말을 삼가하시고 개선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시기 바래요. 제품이 우수하다 보니 여러 부분에서 개선 효과가 나타나는 것 때문에 의약품으로 오인하지 않도록 꼭꼭 주의하셔야 해요. 그리고 제품의 공식적인 사용 범위는 피부이기 때문에 얼굴 이외의 부위에 바르는 것에 대해서는 본인의 의지를 막을 수는 없지만 회사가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제품의 품질이 좋아서 생겨나는 일들이긴 하지만 조심해서 나쁠 건 없다고 봐요. 다음 소식은 이벤토 어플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벤토 어플 상에서 추천 및 광고에 대한 수익을 얻기 위해 한 명이 여러 사람의 아이디를 관리하는 경우와 허락되지 않은 프로그램 등을 사용하여 부당한 보상을 얻는 경우에 대해서는 추후 따로 대상자를 파악하여 제재할 예정이라고 해요. 워너비그룹의 4대 원칙에도 위배되는 경우라 혹 제재의 대상자가 되는 일이 없도록 워너비그룹의 원칙에 부합되는 행동을 하시기 바래요. 기업의 문화는 구성원이 서로서로 지킬 때 비로소 이루어진다고 봐요. 부디 작은 것 때문에 큰 것을 잃는 상황이 생기지 않도록 스스로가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혹독한 겨울에 추위가 우리를 괴롭히더라도 봄은 오고 잔잔해 보이는 바다도 보이지 않는 밑으로는 해류의 흐름이 있는 것처럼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회사는 돌아가고 있어요. 불경기 속에서도 돈을 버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상황에 대한 태도에 따라 결과는 달라질 것 같아요. 모두 소속된 곳을 통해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해요. 남의 회사가 아니고 우리 회사니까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가 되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